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책임지는 투데이주치의 시간입니다. 쌀쌀한 날씨에 화장실 가기 무섭다는 분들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체 치질 수술의 30%가 기온이 떨어지는 12월부터 1월, 2월에 집중된다고 하는데요. 오늘 웰니스병원 김병수 원장님 모시고 겨울철 항문 질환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원장님, 실제로 겨울철 이맘때에 병원을 찾는 분들이 많으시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치질은 항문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 혈관이 수축되어서 혈액순환에 장애를 주게 되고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떨어지고 또 특히 장 운동이 늘어지기 때문에 여성분들한테 변비가 잘 생깁니다. 그리고 연말연시 잦은 모임에 의해서 가음과 가로를 하여 우리가 설사와 변비를 반복하게 되어서 항문에 자극을 주게 되면 치질이 잘 생기게 되고 또 있는 치질도 더 악화되는 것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제일 많이 호소하는 질환은 어떤 질환일까요?
예, 우리 몸의 혈액순환은 심장에서 시작하게 되는데 치질은 항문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심장에서 가는 혈관이 항문 주위로 가는 혈관 중에 하나가 막혀서 갑자기 통증이 생기면서 포도송이처럼 볼록 튀어오르는 혈전성 치핵이 잘 생기게 됩니다. 이 혈전성 치핵이 부어서 터지면 피가 나서 놀라서 겨울철에 병원을 방문하시는 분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우리가 흔히 치질이라고 부르는 것이 대부분 치핵을 말한다고 하는데 특히 어르신들에게 잘 생긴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한 통계에 의하면 50대 이상의 50%에서 배변 시 피가 나고 아프고 점막이 돌출되는 치핵 증상을 경험할 정도로 현대인의 병 중에 가장 흔한 병이 되었는데요. 이 치질은 추운 날씨 탓만 아니라 복압 상승과 변비를 일으키는 만성질환, 그리고 비만, 그리고 설사와 변비를 반복하게 하는 가음과 가로, 또 너무 자극적이고 매운 음식을 섭취하는 오래되고 나쁜 식생활과 배변 습관 등 여러 원인이 모여서 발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어느 정도면 병원에 가야 할지 구체적인 증상에 대해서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대장 내시경을 한 번도 안 하신 분 중에 대변 볼 때 피가 나고 아프거나 갑자기 포도송이처럼 통증이 생기는 혈전성 치핵이 생기게 되면 반드시 병원을 찾아서 간단한 문진과 그리고 항문 내시경 검사를 받아서 필요하면 혈전만 제거하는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치질하면 무조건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치질의 70에서 80%는 온수좌욕, 그리고 자약, 연고 등 약물 치료만으로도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 그러나 대변 볼 때 피가 나는 양이 많거나 통증이 심하거나 그리고 돌출되는 점막이 들어가지 않고 손으로 밀어 엮는 3기 이상의 치핵인 경우에는 가능한 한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이 되고요. 그리고 요즘은 수술 후에 통증을 많이 완화시키는 수술 방법이 많이 발전되었고, 그리고 최근에는 수술 중에 괄약근 사이에 보톡스 주사를 시술하여서 수술 후 상처를 빨리 회복하게 하고 통증을 많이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네, 이 항문 질환하면 유독 재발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재발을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치핵은 재발하는 것이 아니고 항문 중에 다른 부위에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충치가 생겨서 이를 뽑았는데 다른 이빨에, 다른 이에 충치가 생기는 것과 같은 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예방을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꾸준하게 유산소 운동을 하시고 겨울철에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시고 그리고 충분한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서 건강하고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신 웰니스병원 김병수 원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이가 들어 항문 주위 근육이 약해지면 치핵 같은 항문 질환 위험이 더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초기에는 좌욕이나 연고 같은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도 호전될 수 있다고 하니까 늦기 전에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투데이 주치의였습니다.